내리 비가 오더니 날이 개었다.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도 화창하다. 요즘은 한국 생각이 잘 나지 않는다. 채식을 결심하고부터는 한국의 외식이나 야식도 그렇게 그립지 않다. 동네 공원에 갈 때마다 이곳이 나를 좋아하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 사는 곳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에 살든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라고들 한다. 내 경우에는 사는 곳이 마음에 큰 영향을 미쳤다. 비교와 경쟁이 덜한 사회에 고립된 채 살면서 모든 것을 최소로 하는 법을 배웠다. 계절별로 옷은 각각 세 벌씩. 채소를 많이 먹고 사람은 적게 만난다. 화장품은 스킨과 로션 두 개만 바른다. 그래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 내 방 이 층 유리창을 통해 매일 하늘을 본다. 푸르고 무한하다. 변하지 않는 행복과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들의 공통점은 공짜라는 점이다. 요즘에는 정신 말고도 몸의 건강에 대해서도 생각하는데 알면 알수록 단순하다. 현미와 야채를 많이 먹고, 많이 걷고, 많이 웃고, 하루에 삼십 분씩 명상을 할 것. 그런데 누군가 건강과 행복을 아주 복잡한 것처럼 만들어 놓았다. 이를 악물고 노력해야만 가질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 놓아서 얻기를 포기해버리게 만들기도 한다. 이방인이라 외롭지 않느냐고 물으면 글쎄 예전 같으면 그렇다고 했겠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가끔 잊는다. 고립된 기분이 내게 해방감을 주고 최소한의 것을 취하는 일이 세상과 연결된 기분을 가져다 준다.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친구들을 만나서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눈다. 서로를 판단하지 않고 관계를 계산하지 않는 사람과 만난다. 이곳이 나에게 등 돌린다는 생각을 해도 예전처럼 안절부절하지 않게 되었다. 이곳이 나에게 가르쳐준 것을 어디 가서도 잊지 않으려고 글을 적어둔다.